드라마델리입니다. 하늘의인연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이제 결말까지 7회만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나씩 둘씩 강치환의 악행이 드러나고 있네요. 나정임은 강치환의 약점을 이용해 보기 좋게 복수에 성공했는데요. 결국 강치환의 이제까지의 삶은 주변인들조차 모두 고개를 돌리게 만드는 악행의 연속이었네요. 강치환은 오래전 전미강의 아버지 전상철에게 모질게 당했었죠. 전상철은 욕망만으로 세상을 사는 강치환을 바로잡으려고 사냥을 하다 강치환의 가슴을 겨눈 적이 있었는데요. 강치환은 그걸 그대로 늙은 전상철에게 그대로 갚아주었네요. 전상철의 가슴을 똑같이 겨누었죠. 그리고 결국 총성이 공기를 뚫었는데요. 전상철은 충격으로 그때의 기억을 모두 되찾지는 않아 보이지만 그 순간의 사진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네요. 바로 문도연이었네요. 문도연은 강치환이 자신의 결혼을 극구 반대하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있었죠. 그래서 강세나를 협박해서 결혼을 재촉하는 반면 한편으로는 강치환을 올가맬 증거를 수집하고 있었는데요. 하필이면 전상철과 강치환의 그 순간을 문도연이 사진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강치환은 이런 문도연을 정말 싫어했죠. 물론 문도연을 싫어하는 이유는 이뿐이 아니죠. 어려서부터 거짓말을 하면서 강세나를 감싸고 도는 문도연이 강치환은 싫었습니다. 왜냐면 자신의 모습이 거기에 투영돼 보이기 때문인데요. 문도연은 오로지 강세나만을 바라보며 살았던 인물이죠. 그 이유 역시 강치환과 다를 바가 없네요. 강세나가 가진 부과 권력을 자신이 가로채겠다는 욕망을 가지고 있었던 거니까요. 강치환 역시 전미강의 부와 권력을 가로채기 위해 사랑 없는 결혼을 밀어붙였던 사람입니다. 그걸 알고 전상철이 강치환 가슴을 겨눴던 거고요. 하지만 그런 강치환에게도 진실한 단 한 가지가 있었네요. 절대 잃고 싶지 않고 양보하고 싶지도 않은 소중하고 귀중한 보물이 있는데요. 바로 자신의 친딸이 아니라고는 꿈에도 생각해본 일이 없는 윤희창의 딸 강세나입니다. 강치환은 평생 윤희창에게 열등감을 가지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의 인품과 성정이 뛰어나서도 그렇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의 아내 전미강이 평생 사랑했던 단 한 사람이 바로 윤희창이기 때문인데요. 그게 그렇게 싫어서 강치환은 윤희창을 죽이려고 별별 일을 다 만들었었죠. 결국 불을 질러 윤희창을 죽이는데 성공을 했고요. 아내 전미강은 죽은 윤희창을 아직도 못 잊는지 모르지만 그 부분은 할 수 없다고 내버려둔 상태입니다.
결혼할 때부터 전미강이 윤희창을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자신의 가장 귀중한 보물인 강세나는 그 어떤 가정도 용서할 수 없는 강치환인데요. 하지만 운명은 강치환의 편이 아니었네요. 운명이 아무리 공평하지 않다지만 평생 악행을 저지르며 살았던 강치환의 편일 리는 없겠죠. 강치환은 욕망에 눈이 멀어 자신의 아이를 낳은 사랑했던 여자를 죽였습니다. 거기다 자신의 딸을 죽이려고 애쓰며 살았던 인물이고요. 그에게 가장 최악의 형벌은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이 결국 자신의 몫이 아니라는 것일 텐데요. 강세나는 강치환의 자식이 아니었네요. 더구나 그렇게 열등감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죽은 윤희창의 딸이었는데요. 이미 전미강은 윤솔이 유전자 검사를 마쳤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주변의 모두가 다 알고 있지만 단 한 사람, 강치환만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모든 게 다 밝혀지고 말았네요. 자신의 사업이 붕괴되고 장인인 전상철로부터 버림을 받는다고 해도 강치환에게는 강세나가 있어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요. 그랬던 강세나마저 자신의 친딸이 아니게 된다면 강치환에겐 이제 아무것도 남을 게 없네요. 전쟁처럼 남을 해치며 살았던 그동안의 상처들만 고스란히 남아있을 뿐이죠. 강치환은 어릴 적 윤솔이 해인이었을 때부터 자신의 딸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번에 걸쳐서 죽이려고 별별 짓을 다 해왔었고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욱 단단하게 살아남은 자신의 딸 윤솔이었는데요. 이제 강치환은 윤솔에게 사죄를 하고 용서를 빌어야 할 때가 온 걸 알게 된 것으로 보이네요. 이제까지 강치환은 자신의 딸 윤솔을 죽이려고만 했지 진짜 딸처럼 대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이제 모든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윤희창을 죽인 죄로 감옥까지 가게 되면서 진짜 자신을 들여다보게 될 것 같네요. 진짜 참회는 윤솔에게 용서를 비는 일일 텐데요. 아마도 머지않아 강치환은 윤솔에게 무릎을 꿇고 사죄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아마 이즈음이면 윤솔의 엄마 이순영도 모습을 드러내게 될 텐데요. 이제까지 고단한 삶을 살아왔던 윤솔이 아빠와 엄마와 함께 짧을 순간이라도 행복을 느끼는 상황이 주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결말까지 7회가 남아있는데요. 제일 먼저 강치환의 참회와 반성하는 모습이 보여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